안녕하세요. 수련탐구생활의 해강입니다. 어, 오늘은 사십이 다시 일 화 대주천은 어떻게 하나요 중에서 그 의미와 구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온양을 통해서 수와의 합의를 통해서 진정한 소주천을 이루어 임맥, 어, 임독 임맥이 진계 소생처가 되었고, 이로 인해서 진기를 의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 대주천은 이런 의식을 사용해서 백회를 통해서 천기를 받아들이고, 용천을 통해서 지기를 받아들이며, 노궁을 통해서 공간의 기운을 받아서 서로 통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갖게 됩니다. 어, 대주천부터는 의식의 힘을 사용하기 때문에 어, 어떤 구결과 같은 심법이 원칙적으로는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의식 수련의 방식에 대해서도 이야기하였듯이 대체로 기운을 생성시키는 성문에 삼십 퍼센트 정도의 의식을 두고 기의 흐름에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의 의식을 두어서 운기를 하게 됩니다. 어, 그러나 소주천에서 임독임맥을 운기하였다가 바로 백회에서 멈춰서 모으는 것이 관성에 의해서 처음에는 쉽지 않았던 그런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어, 이처럼 무의식 수련을 하다가 바로 의식 수련을 한다라는 것이 쉽지가 않으며 그만큼 의식이 자유자재로 컨트롤하기는 어렵습니다. 어, 의식 사용에 대한 그런 훈련이 필요한데, 어, 이것의 기본 방식은 무의식 방법에서 의식 방법으로 의식 사용의 비율을 조금씩 조절하면서 자연스럽게 의식이 이동하도록 하면서 좀 더 이제 하, 이제 이동하도록 하면 좀 더 수월하게 가능합니다. 어, 그래서 성문에 이렇게 최대한 집중한 상태에서 축기를 하고, 또 축기가 충만이 되었을 때 이렇게 흘러 넘치듯이 나아가는 그런 기운의, 기운을 느끼면서, 어, 의식이 따라가듯이 하는 흐름으로 먼저 시작해 봅니다. 어, 그것이 계속 가늘게 이어지는 게 아니라 확실한 느낌과 자극이 올 때까지 시작 지점에서 반복해서 익숙해지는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어, 그것이 안, 그것을 안정적으로 할 수 있게 되었을 때 의식이 가는 만큼 기운이, 기운이 이렇게 채워지듯이 따라오듯 하는 방식을 통해서, 어, 의식을 통해 기운을 움직이는 감을 조금씩, 어, 익혀볼 수가 있습니다. 어, 자칫하면 어떤 과한 생각과 신경 씀으로 기운이 가야 하는 곳에 이제 가는 게 아니라, 어, 기운이 흩어지고 또 막상 기운의 감각은 생기지 않는 경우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항상 수련은 어떤 자신의 관념이 아니라 체계의 논리 합리에 입각해서 스스로가 검증하고 또 그것을 증거, 증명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은가 합니다.
어, 대주천의 수련 의의는 어, 천지인의 기운과 조화를 어, 이룬다입니다. 어, 천지와 천기와 지기와 공간의 기가 또 서로 통하고 교류하며 인체 내에 흐르게 하는데 그 의의가 있습니다. 어, 대주천의 운기 과정에 대해서 한번 이해를 해보겠습니다. 대주천은 크게 세 개의 과정으로 운기를 한다고 볼 수가 있는데, 먼저 지기와 소통을 하는 다리 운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간의 기운과 소통을 하는 양팔 운기가 있으며, 마지막으로 천기와 소통을 하는 머리 운기가 있습니다. 지기와 소통을 하는 다리 운기는 먼저 성문에서 회음을 지나서 다리 정중앙을 지나 발바닥 용천까지 도달하여 유통을 하는 수련입니다. 어, 공간의 기운과 소통을 하는 양팔 운기는 성문에서 중단전 옥당까지 기운을 끌어올려 모으고, 옥당에서 양팔을 지나서 양손 노궁까지 유통을 하는 그런 수련입니다. 마지막으로 천기와 소통을 하는 머리 운기는 상단전 인단까지 기운을 끌어올려 모으고 그곳을 중심으로 운기를 해서 백회까지 유통을 하는 수련입니다. 어, 운기의 좀 더 세부적이고 구체적인 방법은 비인부전으로 수련 지원해서 구체적으로 배워볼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기, 또 공간의 기운, 천기와 소통하는 대표적인 혈들은 용천, 노궁, 백회가 있습니다. 어, 이곳이 유통이 돼서 외부의 기운과 소통할 수 있게 되었을 때 대주천 수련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어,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외기와 소통을 하는데 그 외부의 기운을 내가 이제 끌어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자신을 중심으로 통로를 열어서 소통을 하는 것입니다. 천지 만물과 소통을 하는 데 있어서 자기 자신이 중심이 되어야 함을 잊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자신의 중심이 약하면 자칫 외부의 기운에 자신이 이렇게 휘둘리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으니 자신을 중심으로 천지 만물과 소통해야 한다라는 그런 관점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 대주천의 수련 자세는 대부분이 좌식 자세와 유사하나 어, 양손을 양 무릎 위에 가볍게 올려두고 수련을 합니다. 손바닥을 하늘로 향하게 하면 어, 기운의 원활한 교류가 촉진이 되는 효과가 있고, 공간의 기운과 소통을 할 때 결인한 손에 의식을 덜 빼앗기게 되어서 안정된 수련을 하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어, 대주천을 이루게 되면 어떠한 효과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천지 기운과 이렇게 직접 소통을 하기 때문에 신체적인 피로감이 감소가 되고 또 회복이 빨라지게 됩니다. 두 번째로 운기 과정 속에서 어, 삼주가 한층 더 닦여서 자신의 영이 한층 더 맑아지게 됩니다. 물론 기적인 차원에서 영감의 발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 중단전이 본격적으로 닦임으로 삼욕칠정의 조절력이 이전보다 향상이 되겠습니다. 어, 대주천 수련부터는 하단전이 도태되고 중단전이 일깨워지기 시작하므로 중단전의 기능인 그런 감정과 마음의 조절에 대해 좀 더 영향력이 있는 그런 공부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마음을 쓰는 법인 심법에 대한 이해가 좀 더 필요하게 되는 시점이기도 하겠습니다. 어, 그 전까지는 도법이 작용하는 특정 문구를 되뇌이며 자연스럽게 기운이 작용이 될 수 있도록 무의식의 수련을 진행하였지만 어, 대주천부터는 의식을 사용한 수련이므로 심법에 대해서 좀 더 확장된 개념이 필요합니다. 어, 마음이 가는 곳에 기운이 간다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수련을 할 때는 마음과 기운에 대한 수련을 같이 진행을 해야 하는데, 대주천 이전의 수련 단계에서는 마음보다는 좀 더 기운의 비중이 높도록 수련이 진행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던 것이 대주천부터는 마음의 비중이 좀 더 높은 수련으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마음을 닦는 수심 공부가 운기 공부를 이끌어가는 부분이 커지게 됩니다. 선수심, 후운기라는 도문의 말이 있듯이 마음을 닦는 것이 수련에 있어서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어, 의식과 마음에 따라서 어떤 기운의 형태나 밝기 등이 영향을 받는다라는 것은 이전 시간에서 많이 들어왔던 것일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것을 이해하고 또 의식을 하면서 어떤 마음을 심법을 거냐에 따라서 수련의 정도는 크게 차이가 나기 시작을 합니다. 어, 대주천까지 오면서 이렇게 내력이 커진 만큼 그 내력은 그 존재의 의식과 마음에 따라서 기운이 작용합니다. 그래서 밝고 긍정적인 의식과 마음은 기운의 확장과 또 빛을 밝게 할 것입니다. 수련뿐만 아니라 생활에서 어떤 의식과 마음으로 살아가느냐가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에 영향을 끼치는 정도가 이전 단계와는 차원이 달라지게 됩니다. 힘이 약할 때는 그것을 잘못 써도 부작용이 덜하지만 힘이 커지면 그것을 잘못 쓰게 되었을 때 그 파급력이 정말 크게 됩니다. 자신이 갖는 힘만큼 그 파급력에 대한 책임을 질 수가 있, 있어야 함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때부터는 기본적인 인, 의, 예, 지, 신을 바탕으로 스스로의 성찰과 탐구에 대한 그런 중요성이 커지게 됩니다. 어, 주변을 탓하기보다 자신을 좀 더 돌아보며 자신의 심상이 작아지고 어두워지지 않도록 해나가는 것이 수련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성찰이 가능해지려면 몸과 마음, 정신의 어떤 걸림으로 다가오는 것들을 가볍게 보지 말고 그것을 있는 그대로 인지하고 인식하며 또 그것에 대해서 인정이 가능할 때 어, 변화를 위한 출발선, 출발선 상에 비로소 서게 됩니다. 어, 그런 과정 속에서 깨달은 이치에 대한 어, 실천을 조금씩 해나가면서 자신을 변화시킵니다. 어, 그런 자신의 변화 속에서 주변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 일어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어, 대주천을 통해서 천지 만물과 소통을 한다라는 것이 어떠한 것이며 또 스스로 어떠한 힘을 갖추고 있어야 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며 어, 오늘은 이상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